화장실에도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저기 보신다면 그 폭포물이 흘러내리는 거 있잖아요. 그 장면이 보입니다. 바로 이 폭포로 보면 되겠고요. 예, 그래서 인공 폭포로 되겠고요. 이제 나중에 가이드가 이제 수문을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쪽에서 제일 일찍 출근한 사람이 있죠. 예, 이제 수문을 열게 되고 제일 늦게 퇴근한 사람이 또 수문을 닫게 됩니다. 예, 그래서 또 출퇴근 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호수에서 제일 일찍 출근한 사람이 와가지고 있죠. 수문을 열게 되겠고요. 예, 또 제일 늦게 퇴근한 사람이 수문을 우리 닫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이쪽에 보니까 우리 이쪽에는 한국에서 오셨죠?
네.
우리 이쪽 한국에서 오셨고, 우리 이쪽에는 대한민국에서 오셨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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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렇게 멀리 오셔가지고 한 배 정도 인연이 아니겠습니까? 마주보면 인사를 나눠요.
반갑습니다.
네, 글쎄 어디서 자주 만나는 것 같죠?
네.
장가계 오고 나서는 뭐 지루하게 만나네요.
그러니까요.
네, 배도 한 배 타게 되겠고요. 버스도 한 버스를 계속 이렇게 이용하시는데, 예, 이것이 바로 인연입니다. 인연. 그래서 어떤 데는 이래요. 한국에서 그렇게 만나기 힘든 친구들과 친척들이 오히려 이 장가계 와가지고 있잖아요. 만날 수 있게 되는데, 어떤 데는 이런 일이 발생됐어요. 전에는 이제 그 딱 친구 두 분이, 예, 전에는 약속대로 했잖아요. 이게 장가계 쪽으로 우리 올라오고 약속을 잡았어요. 근데 잘 아시겠지만 이런 모임이 있고 저런 모임이 있다 보니까 이제 같이 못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뻥친 거예요, 서로. 아, 일이 있어가지고 장가계 쪽으로 못 간다고요. 나중에 장가계 와가지고 이 호수를 와가지고 배를 딱 타는 순간에 둘이 딱 만난 거예요. 예? 얼마나 당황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워낙 이 장가계 쪽에는 예, 어떤 데는 이제 예, 만나기 친구, 예, 그런 분들이 오히려 여기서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혹시 돈 빌려주고 나서 못 찾은 손님도 있으면 다 장가계에서 공항할 때 잘 보세요. 또 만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현재 우리 이동하는 곳이 보봉호수라고 합니다. 보배 보자, 봉우리의 봉자, 호수의 호자가 되겠고요. 보배가 많고 봉우리가 많은 호수라 해가지고 보봉호수라고 하는데, 옛날에 그 말레이시아 상인이 와가지고 있죠. 개발 많고 양로장으로 쓰이다가 현재는 이제 수력 발전소로 우리 이용하고 있는데, 예, 반자연 반인공 호수고요. 예, 중국 사람들은요, 이 호수를 또 빛의 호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헬기를 타고 위에서 아래로 본다면 마치 빛이 알맹이를 땅속에 박아놓은 듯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또 빛의 호수라고요. 이 호수의 평균 수심을 본다면요, 72m예요. 네, 평균 12m. 제일 깊은 수심이 있죠? 119.5m로 되어 있습니다. 예, 깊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요, 물 색상이 짙은 녹색을 우리 띠게 되는데, 예, 왜냐하면요, 하나는 수심이 깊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고, 물이 맑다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게 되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석회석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짙은 녹색이 띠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여기에는 나무 그림자가 있잖아요. 비춰가지고 이렇게 짙은 녹색을 우리 띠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 보통 우리 한국에 있잖아요. 예, 이게 산에 올라가셔가지고 물이 깨끗하고 맑고 그렇다면 약수처럼 우리 마시는데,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관광할 적에요. 예, 될수록 물을 마시지 마셔야 돼요. 왜냐면 석회석이 석회석이 섞여 있는 거예요. 석회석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짙은 우리 녹색을 우리 띠고 있다고 생각을 우리 하시면 우리 되겠고요. 자, 그리고 장가계는요, 3억 8천만 년 전에 바다였던 것이에요. 바다. 예, 바다였던 것인데, 지가 운동을 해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산세가 이렇게 형성이 된 것이고요. 예, 그래서.